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고린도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에게서 나는 능력이 모든 하나님의 일을 이룬다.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사람의 만족, 곧 충분한 능력이 어디에서 나오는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삼 장 오 절입니다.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그들 가운데 들어온 거짓 사도들의 영향으로 자기를 배척한 일을 상기하며 자신이 사도인 사실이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그들에게 붙여서 증명할 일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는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복음으로 삶이 변화된 고린도 교회가 누구라도 알고 읽을 수 있는 사도 바울 일행의 추천서라는 뜻입니다. 거짓 사도들은 먹으로 쓴 추천서로 자신들을 입증했지만 사도 바울과 일행의 신뢰성을 입증하는 추천서는 고린도 교인들의 변화된 존재 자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편지를 우리 마음에 썼다고 말합니다. 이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을 자기 마음에 써서 지니고 다니며 누구에게라도 자신 있게 자기의 신뢰성을 입증할 때 내밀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우리의 편지라고만 하지 않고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라고도 말합니다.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의 편지라는 말은 사도 바울과 일행의 마음에 늘 기억하고 다니는 고린도 교인들을 가리키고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는 그리스도가 사도 바울 일행을 복음 전파자로 사용하여 고린도 교인들의 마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쓰신 새 언약을 가리킵니다. 이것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선포한 예언의 성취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리스도의 편지가 고린도 교인들 마음에 기록되어 그들의 마음이 변화되고 그들이 새 언약의 백성이 된 것은 그리스도가 자기 일꾼들을 사용하여 이루신 일이지 사도 바울과 일행이 능력이 있어서 한 일이 아닙니다. 이 사실로 인하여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같이 확신에 찬 고백을 남깁니다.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여기서 만족이란 말은 충분한 능력이란 뜻입니다. 모든 하나님의 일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지기에 그 일이 충분히 이루어지도록 하는 능력도 사람에게서 나지 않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다라고 고백한 말의 의미입니다. 즉, 하나님이 자기들에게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충분한 능력을 주셨다는 뜻입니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는 충분한 능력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이 충분한 능력의 핵심은 성령입니다. 새 언약은 율법 조문을 가르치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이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의 법을 새기시는 일에 관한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새 언약의 일꾼은 율법 조문을 전하지 않고 성령이 입을 열어 말씀하게 하시는 복음을 전합니다. 즉, 새 언약의 직분은 율법으로 사람을 죽이는 일을 하지 않고 영으로 살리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러한 설명을 하는 이유는 거짓 사도들이 고린도 교인들을 미혹할 때 전혀 엉뚱한 가르침을 들고 온 것이 아니라 율법을 다시 지키게 하여 그들로 육신을 따라 자랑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의 영광을 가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율법의 속성은 죄를 깨닫게 하고 사람을 정죄하기에 사람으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도록 합니다. 반면에 영은 율법의 요구를 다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이끌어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합니다. 율법을 전하는 직분도 영광이 있으나 정죄의 직분이 가진 영광은 그보다 더 큰 영광을 가진 의의 직분으로 인하여 더는 영광될 것이 없습니다. 이제 율법 조문의 직분은 없어졌고 길이 있을 것은 새 언약의 직분입니다. 사람의 추천서를 들고 다니면서 자기를 자랑하고 율법의 직분으로 사람들을 미혹하는 거짓 사도는 그리스도의 영광을 가리는 자들이고 없어질 영광과 함께 사라질 자들입니다. 오직 새 언약의 일꾼으로 일하는 것이 더 큰 영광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주님, 오직 성령이 전하게 하시는 복음만이 사람의 심령을 바꾸고 삶을 변화시키며 영생의 소망을 가지게 합니다. 사람을 율법에 매이게 하는 거짓 가르침을 경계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가 자유하게 하는 복음의 법을 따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